벌써 구독하셨다고요? 좋아요 눌렀다고요? 댓글 달으셨다고요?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자메이카 거북입니다. 이제 충분히 제가 달리는 코스는 보여드린 것 같아서 오늘은 액션캠 없이 한번 달려봤습니다. 이번 영상에는 제가 마라톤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짧은 시간에 많은 칼로리를 소모할 수가 있습니다. 같은 거리라도 속도를 높여 달리게 되면 당연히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겠지요. 그리고 달리면서 온몸이 마사지를 받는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. 한번 느껴보세요. 둘째, 짧은 거리라도 완주를 하면 목표를 달성했다는 성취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풀코스 마라톤 완주만 성취감을 느끼는 게 아닙니다. 작은 거리라도 목표를 정하고 완주하면 작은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게 생활이 커다란 활력소가 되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많은 준비물이 필요하지 않습니다. 다른 운동에 비하여 그다지 많은 준비물이 필요하지 않습니다. 단지 기록 측정을 위한 시계, 쿠션이 좋은 운동화, 땀 배출이 용이한 러닝복, 햇볕과 땀 흡수를 위한 모자 정도가 필요할 뿐입니다. 자, 다음 영상에서는 저희 마라톤 경력과 여러분이 운동을 한다면 마라톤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